미래의 상징이자 희망으로 떠오른 2020년은 사실 어느 때보다 힘든 한 해였어. 하지만 어둠 속에서도 세브란스에선 빛이 있었지. 최고의 디지털 의료 서비스를 자랑하는 용인 세브란스 병원이 지난 3월 1일 새로 열었고, 세계적 위기의 코로나 사태에서도 완치자 혈장 치료 성공은 물론 사회적 책임을 다하며 주도적 역할을 해냈어. 그리고 국가 고객 만족도 평가에서 또 한 번 정상을 차지하면서 10년 연속 1위도 달성했지. 또 기부에서 출발한 세브란스는 2.5cm의 쇳조각을 삼킨 4살 남수단 소녀에게 새삼도 선물했어. 역시 유튜브 구독자 20만을 앞둔 세브란스답지? 위기의 순간은 또 오겠지만 우린 늘 그랬듯 잘 이겨낼 수 있을 거야. 일상이 주는 행복함을 함께 지키며 2021년도 건강하게 같이 가보자.